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러브스누피는 최근 상장 관련 이슈가 발생했죠. 5월로 예정되어 있었던 비트겟, 폴로닉스, 후오비 상장이 연기되었고 정확한 상장 거래소와 상장 시기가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라는 영상을 지난 6월 1일 공유해드렸었는데 시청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장 연기와 관련해 걱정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많았고 저 역시도 관심있게 보고 있던 코인이었기에 답답함을 많이 느꼈는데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정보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라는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차트는 러브 스누피의 유니스왑 차트입니다. 5월 11일 상장부터 단 6일 만에 2220% 약 22배가 상승하면서 순식간에 많은 투자자들을 불러 모으기도 하였지만 현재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최고점 대비 약 90% 하락하며 상승분을 다 반납하기도 하였고 약간의 반등도 없이 급격한 하락세를 보여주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상황이 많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별다른 호재는 없는 상황에서 그나마 예정되어 있던 상장도 미뤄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난 6월 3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폴로닉스 상장 소식과 함께 후오비 상장 소식을 전했습니다. 폴로닉스 상장은 6월 6일 진행이 되었으며 이미 지나간 일은 호재 소멸이 되었고 이어서 후오비 상장 소식과 다른 거래소 상장 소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장 이슈는 후오비입니다. 후오비 상장은 이미 공식적으로 협의가 끝난 상황이고 최적의 상장 날짜 협의 단계에 있는 상황이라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화이트빗과 비트겟, OKX, 그리고 바이비트 상장 소식입니다. 화이트빗은 다음 주 화요일 상장 예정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지만 아직 확정된 날짜는 아니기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이고 대형 거래소가 아닌 만큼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비트겟, OKX, 그리고 바이비트 상장이 트윗 아래 부분에 언급되기는 하였으나 아직 계획만 하고 있는 단계로 보이며 화이트빗보다는 큰 메이저 거래소들이기에 비트겟, OKX, 바이비트 거래소 상장 일정이 나오는 시기가 러브 스누피에게는 중요하게 작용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밈코인들의 상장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느낀 점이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급의 상장이 아니면 현재 거시경제와 암호화폐 시장의 상황을 봤을 때 호재로 작용되기 어렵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페페 역시 폭발적인 거래대금을 보여주며 지난 바이낸스 상장까지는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으나 그 이후 계속해서 하락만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SEC는 칠리즈, 플로우, 인터넷 컴퓨터, 니어 프로토콜, 보이저 토큰, 대시, 넥소를 증권으로 규정하였으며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제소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 결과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 엄청난 규모의 자본이 출금되기 시작하면서 비트코인은 한때 5% 가까이 폭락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는 항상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신규 매수는 최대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러브스누피뿐 아니라 더 많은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